경기 도미네이터, 3경기 리트머스, 4경기 폴스타, 5경기 메트로폴리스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헝그리님 가능하신가요 지금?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화면 보이시죠?
네, 보입니다.
네. 자, 울돌목이고요. 자, 한시 지역 분홍색 프로토스 MK님. 자, 게이트 짓고 바로 정찰 나갔고요. 7시 지역 갈색 프로토스 역시 게이트 짓고 서치 나갔습니다. 네. 한시 MK님은 게이트 지금 두 개에 two gate로 시작했고요. 각사님은 가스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코어.
거리가 먼데 two gate를 하셨네요.
자, 서로 빌드 확인했습니다. 앞마당을 준비하는, 네, 삼질, 네, 긴 러시거리를 이용해서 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맞나요? 네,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쪽은 MK님이고요. 바로 첫 번째 나온 dragoon으로 찔러줍니다. 그리고 전진해서 pylon 건설.
어허.
캐논 건설. 일단
소리랑 영상이 살짝 안 맞네요.
어때요?
갇혔다.
일단 캐논 하나는 취소를 좀 시켰고요. 여기서 전진해서 게이트 추가로 건설을 해줍니다.
로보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게이트가 올라가네요.
그러네요. 기어 리버 해도 충분히. 아, 너무 무리 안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네. 일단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면서 엠케이님한테는 뭔가를 지금 강제를 하고 있죠. 근데 dragoon을 최대한 읽지 말고 딱 7드라를 만들어서 요 캐논 딱 두 방에 딱딱 깰 수 있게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스를 상당히 빠르게 지금 앞마당 가져왔어요. 본진에도
어허.
일단 쪼여져서 정찰은 안 되기 때문에 본진에도 혹시 모를 드랍을 대비해서 이제 캐논 건설 해주고 있고요. 자, 5드라. 자, 캐논 점사. 하나, 하나.
근데 이거 드라가 다 죽겠는데.
아, dragoon이 다 죽었어요. 아이고. 그렇게 되면 일단 엠케이님 기분 좋죠? 이렇게 되면 3게이트. 앞마당 이제 게이트 숫자가 앞마당을 가진 상태에서 지금 똑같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끊어주면서 병력 차이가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3드라 3질러 대 4드라군. 이제 로보틱스 올라가고요. 일단
일꾼 차이가 2배예요.
맵 이해도가 더 좋은 쪽은 아무래도 엠케이님이었던 것 같죠. 자, 7드라군.
강하게 압박해야 돼요. 뒤가 없습니다, 지금. 일단 리버까지 기다리는데 이제 병력이 차이가 나기 시작하죠. 게이트 숫자도 이제 많이 벌어졌고요. 긴 러시거리를 이용해서 유리한 빌드를 선점한 엠케이님입니다. 5게이트 좀 언덕이 이렇게 껴있어서 자원 차이 진짜 많이 나요. 자, 일단 리버 도착. Scarab 하나 던지면서
아이고, scarab을.
Scarab이 앞에 있는 zealot.
아이고, 이거 못 피하겠는데?
아이고, 그래도 잠깐만.
아, 그래도 이게 언더, 어,
후속 dragoon이 나오면서
이게
이제 dragoon 숫자가 뒤집혔습니다. 앞마당 위로 이렇게 공격을 해봤지만 아쉽게도 이러면서 이제 전진에 있는 게이트 찾아서 이제 파괴해주고요.
GG.
GG. 이렇게 1경기.